자, 이렇게 하면 돼요. 이웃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구한다? 이웃해도 되는 애들을 먼저 배치하고 그 다음에 이웃하면 안 되는 애들을 사이에 끼워 넣으면 된다고 했지? 자, 보자. 먼저 이렇게 합시다. 3명을 안 쳐요. 그지? 그럼 빈 의자 4개 남지? 빈 의자 따로 빼. 됐어? 그 다음에 의자 앉은 애들 있지? 의자 갖고 여기 들어가면 되지? 그럼 이웃 안 하잖아. 그럼 그게 몇 가지일까? 5P3이겠지. 그렇죠? 그러면 줄을 서겠죠. 이해됐어요? 자, 풀어보고 그 다음에 다 됐으면 다음 페이지 피세요.
이 노란 뭐가 달라지냐면 한 변의 길이가 C거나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그럼 여기 삼각형에서 몇 가지 닮는지 알잖아. 이거대로 넣으면 된다.
태경아, 문제는 쓰는 거 아니야.
네?
문제를 왜 써?
이런 위치에서
문제는 쓰는 거 아니야. 그거 초등학생 쓰는 거야, 그거. 고등학생 돼가지고 문제 풀려고 했을 때 노트에다가 문제를 그대로 베껴 쓰면 안 된다. 지금 정말 안 돼. 이거. 그러면 남들이 너 진짜 무시해. 알았어? 내가 미리 얘기해 주는 거야. 문제를 쓰지 말고 문제에 필요한 조건, 기호나 식, 그래프 이런 걸 하세요. 예. 남들이 엄청 욕해 그거 그러면.
중 보는 거네요.
어?
중 보는 거네요.
무시하는 거지 초딩이냐고. 몰랐어? 이전에 학원에서 선생님이 그런 거 지적 안 해주던 과외 선생이랑?
과외 선생님은 지적해 주는데
그렇지. 쓰지 말라고 하지.
이전에 학원에서는 별로 신경 안 썼어요.
신경 안 썼다는 이유가 뭘까?
여기 3A라고
별로 관심을 안 줬다는 얘기겠지.
8A가 6.
서로 좋은 거야. 잔소리 안 하고, 어? 얼마나 좋아. 대신 너는 너, 나는 나야 그냥. 어? 자, 거기 예제조건 보세요. 슈퍼맨이야, 슈퍼맨. 8개 문자. 자, 일렬로 배열, 즉 줄 세운데 1번 S랑 N 사이에 문자 2개래요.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돼. S와 N 사이에 문자 2개라고 하는 말이 S가 N 앞, 반드시 N 앞에 있다는 얘기는 아니야. 이게 바뀔 수 있어, 이렇게. 그러면 결국 첫 번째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첫 번째로는 먼저 N과 S가 줄을 서는 경우가 있겠지. 그죠? 그게 몇 가지야? 두 가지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문자 몇 개야? 남은 문자 몇 개요? 6개지. 그 6개 중에 2개를 뽑아서 어디 여기에 집어넣어야겠지. 그죠? 그럼 그건 경우에서 어떻게 돼? 6P겠지? 맞냐? 줄을 세운 거예요. 자, 이제 어떤 식으로 배열된 거야? S와 N이고 문자 2개 합쳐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움직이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남은 문자 몇 개?
네 개.
그러면 총 몇 가지가 있어, 문자가?
오, 100개요.
5가지가 이렇게 하나로 움직이겠죠? 맞냐? 이게 순서대로 할 수 있겠어요? S와 N이 줄 서는 거, 사이에 문자 2개 넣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묶음을 해서 전체 문자 5개 줄 세우는 거, 이렇게 하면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자, 이게 1번. 자, 그 다음에 2번 보세요. 문제 뭐라고 나와 있어요? 적어도 한쪽 끝에 뭐래?
모음이 오는 경우에 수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 어떻게 할 것 같아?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뭘 뺄 것 같아요? 예, 양쪽 끝에 모두 뭐가? 양쪽 끝이 모두 뭐? 네, 모두 뭐냐? 모음 자음이겠지. 됐어요? 자, 전체 경우는 몇 팩? 8팩이지? 거기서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거야. 자, 스펠링 보세요. 자음 몇 개야? 네, 5개지. 그러면 5개 중에 2개 뽑아서 여기 배열해야겠지. 그죠? 그럼 남은 문자 몇 개? 6개지 사이에. 그거 줄 세운 걸 빼면 된다. 아시겠습니까? 이거 계산할 때요, 이렇게 하세요. 8팩 따로 계산, 이것 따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 배웠잖아. 6팩이 공통인수지. 그럼 이쪽은 뭐야? 8 곱하기 7이니까 56이고 이쪽은 뭐야? 5P니까 20이지. 이렇게 빼서 계산하는 거야. 아시겠냐? 자, 유제 풀어보세요.
그 사람 너무 잘 보는 거 아시죠? 그래서 1대 2로 맞추세요. 그럼 여기가 A는 여기 2A겠네. 여기가 B가 나 A가 그럼 2A가 2A가 두 번째 맞아. 여기 3을 해서 A가 여기 나오잖아. 그럼 이거 하면은 2A가 나오는 거야.
아,
아, 혼자 하세요? 아, 그래서 앞에서 저? 그 사람들 불쌍해서요. 다 끝났나? 솔직히 빨리 끝나라. 3분 만에 뭐하고 너무 근데 진짜 나 틀린 것 같긴 해. 야, 나 똑같이 보는 거 맞아? 아, 진짜.
그거
누가 뭐한 거야? 누가 지금 목소리가 없는데? 너 말고 누가 있는 거야? 저 이거 X자 마신 거야?
네.
아, 근데 나도
알고
근데 왜 나도 왜 안 좋아했어?
네.
같은 대화도 하고 있는데. 자, 수표 두고 가.
모르겠어요.
이제 끝하네, 영어는. 또 귀찮아지겠다. 쉽다라고, 주원아.
네? 네.
아, 풀지 마시고 풀 때까지 해준다고요. 이거요? 선생님이 정삼각형을 접으면 닮음새 있다고 했잖아요. 뭐랑 뭐가 닮음이에요?
음.
그쵸? 그러니까 한 변이 두 변 맞네. 얘랑 얘랑 닮은 지도 구할 수 있지 않아요? 5대 4. 근데 여기가 7이잖아. 그럼 여기가 얼마야? 그럼 여기 지도, 여기는 F 이거죠? X 대 7은 몇 대 몇이어야 돼? 그거야.
자, 나옵니까? 자, 질문 이거 다 여사건 많지? 표현 바꾸기하고 개념 넓히기 다 여사건 문제죠? 자, 이제 페이지 넘겨서 자, 예제 7번 함수의 개수 중요해요. <clears throat> 자, 먼저 x에서 y로의 함수야.
X 의 넓이가 3이니까 GFD의 넓이가 얼마일까요?
자,
지금 넓이는 아니, 높이는 같죠.
어디 보세요. 1번. 자, 전체 함수 개수 구해볼게. 전체 함수 개수 몇 개일까?
정삼각형이요. 높이는 같잖아요.
몇 개?
이변만 다르죠. 이변이 몇 대 몇이에요?
몇 개일까요? 일단 2가 대응할 수 있는 원소 몇 가지 있어?
세 가지,
세,
2는, 4는?
두 가지,
세,
아니 세 가지,
세 가지 있잖아.
몇 대 몇인 줄 알아?
6은?
1대 2라고 하시면
세,
세 가지.
안 되는데.
자, 그 다음에 1대1 대응 개수. 함수의 정의가 뭐야?
어, X1, Y1이 다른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뒤죽박죽 됐구만 이제. 함수의 정의가 뭐야?
자, 주원아.
X 원소에서 Y 원소로.
오직 하나씩 대응되는 거죠?
세 가지.
그지? 공부하기 이렇게 힘든 거야, 그지? 막 집어넣었는데 이제 시간 지나면 머릿속 뒤죽박죽이야 이제. 그러면 어? 애플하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막 어? 그냥 바나나 얘기하고 있고, 그지? 자, 1대1 대응 개수 볼게요. 자, 몇 개일까요, 얘는?
일단 2가 대항될 수 있는 공역원소 몇 개?
3,
세 개,
4는
5,
두 번, 한 개.
6은 300이죠.
260이니까 1, 2, 여기 삼각이니까 이 삼각형은 몇 대 몇?
자, 거기 개념에 잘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이용해서, 그래서 그 밑에 322페이지 밑에 보면 보충 설명 나와 있지? 그 공식화 돼 있어요.
여기 몇 대 몇인 거야?
개념 이해를 꼭 하고 그 다음에 공식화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 삼각형 밑에 2대 3이잖아.
자, 유제 풀어보세요.
그럼 너희들이 몇 대 몇이어야 돼? 1대 3. 그리고 여기가 2라는 얘기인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여기까지 안 되구나. 지금 여기 평행하니까 여기 높이랑 여기 높이가 같지. 이렇게 해도 3이죠. 근데 요 삼각형 전체 높이는 몇 대 몇이야? 이게 지금 선이고 삼각형 3 아니야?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여기가 3이잖아. 그럼 전체 넓이는 이렇게 되는 거야. 얘만 이렇게 24씩 이렇게 써주는 거야. 체크한 게 중요하냐? 아니면 내가 다시 이 생략 중요하지? 1번 틀린 거 집에서 반성문으로 써와야 돼. 내가 적어주기까지 했는데.
5,
조명했는데 지웠다고? 보지 말고 외우시라고요. 이건 힘들었어.
1, 7,
7를 보시면 10에 10이 나왔다고요? 약분 해봤어요. 약분 해봤어. 근데 얘가 6 곱한 거예요? 얘가 30 곱한 거고요? 답에 따르면 얘가 더 작게 나와야 되거든요? 750이 맞는 것 같아요. 27 곱하기 30을 27 곱하기 30을 했는데 700이라고? 약분해봐, 나온다.
아, 보시면. 알려주는데 이해도 했는데 계산하실게요. 두 번째 거 보시라. 수학 한번 더 봐. 수학 똑같이. 이 케이스는 반성 좀 해라, 도현이야. 평행선이니까 얘 대 얘는 얘 대 얘와 같다. 이건 맞을 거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와 같다. 1번이 맞잖아요. 1번을 더 풀 수. 그럼 밑에 거 대 저 밑에 거 대 저 밑에 거와 같다. 이건 맞는 거죠? 밑변 비교를 하려면 무조건 삼각형의 반지름을 찾으셔야 된다고요. 얘랑 얘 삼각형 반지름이 아니잖아, 그냥. AD 대 작은 삼각형의 이거 AD 대 큰 삼각형의 AB는 했으면 밑변을 비교할 수 있어요. 5번은 맞아요. 근데 4번은 아니라니까. 얘 삼각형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잘라놓은 거잖아요. 알고 대하기가 제일 너무 힘들어요. 다시 가고. 소수는 어차피 순환소수가 되는 거 기억나세요? 유한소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아세요? 아, 저 기억나는 게 뭐냐? 이거 2학년 거야. 분모가 2하고 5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2부터 8까지는 총 7개의 숫자가 있는데 순환소수가 되는 건 찾고 있어. 그러면 2하고 5 말고 다른 숫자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 2는 안, 2는 이만큼이고 3은? 4는 2의 제곱이거든요. 5는 6은 7은 8은 응? 왜 나한테 물어? 내가 너한테 물어봤는데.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이만큼이잖아요. 그럼 몇 개예요? 3개요. 네. 왜? 3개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누가 2번인지 모르겠어요. 아, 뒤집어서 헷갈렸어.
다 푼 사람 다음 예제 피세요.
알려드릴게요. 그럼 누가 2번 알려드릴게요. 얘가 마름모잖아요. 그럼 얘하고 얘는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어때요? 닮음이지 않아요? 6번에 5가 3대 5죠. 그럼 동그란 것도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어야 돼? 그래서 3A라고 하면 여기 5A겠네? 마름모인 얘가 5A면 여기도 5A여야겠죠?
자, <clears throat> 다 나왔어요?
그럼 저는 8A여야죠. 8A가 이만큼.
네.
진짜 잘 나왔어?
A가 얼마인지 알죠?
7-2번 했어?
그럼 두 개 구하시면 되잖아요.
어떻게 됐어? 어떻게 했어?
아, 이거 그 7- 조금 헷갈려가지고 해설 조금 참조했어요.
자, 봐봐. 벤 다이어그램 보세요. 벤 다이어그램 보세요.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1, 2, 3, 4, 5지?
헷갈리네요.
1, 2, 3, 4, 5죠? 먼저 볼게. F1이 될 수 있는 값이 1 아니면 2라고 했지. 그러면 두 가지가 있지. 자, F1이 예를 들어 2로 갔다고 칠게요. 근데 이제 조건 나에서 F2 값도 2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지? 그럼 F2 값 될 수 있는 건 한 가지죠.
쓰세요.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두 번은 색깔 띠잖아요.
조건 다가 1대1 대응이지 결국에는.
계산할 때.
그럼 얘네 어떻게 돼? 몇 가지야?
A 주머니, B 주머니
네. 몇 가지? 3팩이죠.
색깔 두 개 다르게 나왔으면 어떻게 나올 수 있어?
됐어요? 자, 이렇게 3번도 똑같이 대응시키면 돼요.
그치? 흰색, 검정색, 아니면 검정색, 흰색, 이거 부등호 아니야?
그 다음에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문제 나왔네. 자, 예제 8 읽어봐라. 먼저.
흰공 나올 확률은? A에서 흰공이 나올 확률은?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문제가 나왔구나. 자, 문제 읽어보세요.
여기서 구하세요.
사전식 배열법. 여러분 영어 사전 쭉 배열할 때 어떻게 지금 그 영어 사전이 이렇게 쭉 나오는지 알고 있죠?
그래? 그래.
알파벳 순이지? 첫 번째 글자, 첫 번째 문자부터 알파벳 순이지? 자, 이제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보자고 이제. 자, 그래서 이제 A, B, C, D, E부터 나열을 한대.
뭐야?
이때 C, D, A, B, E가 몇 번째냐 이걸 찾으라는 거예요.
MNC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해보자. 자, 지금 먼저 A, B, C, D부터 시작해요.
MNC요. 얼마예요?
C, D, A, B, E.
4분의 제곱했으니까 4대 3이 여기 대 3일 거야.
자, 볼게.
그러면 전체 넓이 넓이가 나오잖아.
먼저 A부터 시작하는 거 쭉 있지? B부터 시작하는 거 쭉 있지? 이건 다 패스해야 되지? 그럼 먼저 A로 시작하는 게 총 몇 가지야?
자, 그러면 거꾸로 좀 놓으신다고 하면 높이는 같은데 밑변이 3이라고 했잖아.
몇 가지일까? A로 시작하는 거.
그럼 넓이도 몇 대 몇이겠어요?
몇 가지일까요?
그런데 전체 넓이 3에서
4팩.
네, 맞아요. 4팩이죠? B로 시작하면 4팩이지?
요 넓이가 나오잖아.
24가지, 24가지야. 이제 보자.
우리 이 넓이 구할 수 있잖아.
이제 C가 시작됐지? 그럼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냐?
빼면 되잖아.
맨 처음 나온 게 이거겠지?
A
그 다음에 C, B 있겠지? 그 다음에 C, C는 안 돼요. 문자 한 번씩 쓴다고 했거든요? 바로 그 다음 C, D지.
C D.
따라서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얘 맞지? 그 다음에 A, 그 다음 B.
그러면
이거니까 자, 뭐예요? 결국 여기까지 하고 나서 맨 처음 나온 거니까 이거 몇 가지입니까?
다 말했잖아.
3팩.
네.
뭐가
3팩.
그래서 총 12가지지. 몇 번째 나온지 알겠죠? 됐죠?
똑같지 않아요?
61번째.
그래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몇 번? 80번째 오는 문자를 구하래요. 자, 일단 먼저 A로 시작한 게 24가지, B로 시작한 게 24가지야. 그럼 C로 시작한 것도 몇 가지야? 24.
24.
24랑 3을 곱하면 얼마입니까?
70.
예, 아직 80이 안 됐죠? 그럼 얘는 D로 시작해야겠네. 그러면 DA 몇 가지입니까?
3 느낌표.
3팩이지? 그러면 이게 몇 가지요?
그냥 웃으라고요. 참으세요.
여기까지가 70 몇 가지?
제가 웃으라고 했어요?
8이지, 8. 그러면 D, B로 시작했네?
그런 거 아니죠?
A, C. 이게 79번째. 그 다음 뭐야? 나오지, 이제 그럼. 이렇게 나오네. 됐어? 자, 유제 풀어보세요.
아니에요. 기본이 알파는 베타니까 알파 집어넣어도 되는 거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빼기 알파 빼기 1이지 않아요? 알파 제곱 빼기 알파는 3이잖아. 그럼 3 빼기 알파 빼기 1인 거 아니에요. 6 빼기 알파로 바꾸시면 되잖아. 같은 방식으로 바꾸시면. 그래서 전개하시면 이거 1, 7. 저 두 가지인가? 다르게 생겼어요?
8,
말씀하세요.
1, 1, 2, 3,
응? 이거? 3x 제곱 플러스 빼기 2루트 6x 제곱 빼기 1은 0이다? 비례공식 쓰세요.
5, 3, 4,
뭐가 이상해요?
5,
아니요, 맞아요.
6,
설마가 아니고 실세부터 유닛에 붙여서 그냥 이상해요? 아니요, 이거 맞아요. 이거 해주세요. 영훈아.
예.
앉아.
예?
앉으라고.
아니,
앉으라고. 여기.
네.
일어나라고.
선생님 안 좋아하는데?
자, A랑 B 신호가 있는데 하나만 맞춘대. 그러면 또 설계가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
예.
A는 맞추고 B는 틀리고, 아니면 A를 틀리고 B는 맞추고 하는 방법이 있겠죠?
예.
그러면 맞출 확률이 3분의 2니까 틀릴 확률은?
3분의 1.
이것도 7분의 1이 맞출 확률과 틀릴 확률은? 그러니까 아까 계산해서 곱해주시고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이해됐어? 아니, 문서의 해는 공급과 물가의 제로야. 응, 재밌었어요? 제가 가르쳤잖아요. 안 가르쳤어요? 죄송해요. 제가 가르쳤어요. 저는 시간이 거예요. 먼저 일어나 정신 차리고. 그래서 그러는데 학생의 개수도 있고 학생 인원수도 있고 골프 개수도 있어요, 사실. 그럼 학생 그러면은 적은 양의 개수를 계산해요. 학생과 골프 개수 해볼 수 있겠죠? 학생을 X라고 부를 거예요. 학생 한 명한테 세 자릿수를 주면 X만큼 세 번 쓸 수 있어요. 18자리가 나오죠. 이렇게 나눠준 거랑 나눈 거 합친 거랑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내가 다섯 자루씩 주면 마지막 한 사람은 다섯 자루씩 받은 사람은 S 빼기 1자루겠지. 마지막 한 사람은 최소 한 자루 이상 받는데요. 마지막 한 사람이 받은 거 한 자루 이상. 근데 최대 얼만큼? 다섯 자루씩 받은 사람은 S 빼기 1만, 마지막 한 사람 다섯 자루 못 받았으니까 최대 네 자루 미만으로 받는데요. 요게 식이에요. 그럼 이제 점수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일단 가운데 실수 대신 적어주시고요. 이거는 3, 이거는 8자리 두 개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3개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머릿속에 했어?
음.
2번 맞아요. 4번 맞아요. 5번 맞아요.
시간 문제가 이거 구해야 되나?
이거 붙이는 거요? 적어둔대 이거요? 근데 왜 적어둠? 그 다음에 6번은 쓸 수 있지 않을까? 주문했어요 하면 7이 나올 확률 정도 구할 수 있잖아요. 36대 얼마? 그런 식으로 되잖아. 셀 수는 없고요. 네가 적었으면은 두 번째로 작은 거 찾으시면 되잖아요.
자, 어때요, 이 주제?
또 하나 남았어. 얘는 확률
결국에는 다 뭐야? 작은 거부터 큰 거대로 나열하는 뭐 이런 거지 다 알파벳은.
이거 빨리.
질문 있냐? 없으면 잠깐 쉬었다 합시다 또.
빨간색으로 해요.